안녕하십니까. 농지정보채널 파머스랜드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잠깐 언급을 했었지만 농지연금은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 담보대출로서의 성격이 강하고 매월 받는 월 수령액은 나중에 계약이 종료가 됐을 때 농지은행에 상환해야 하는 연금 채무에 불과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상환 당시의 연금 채무가 농지 가격보다 커야 수익이 나는 것이지, 그렇지 않다면 그냥 갚아야 할 채무일 뿐이고 따라서 수익 자체를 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인터넷 사이트나 각종 영상 매체에서 농지연금을 검색을 해보면 대부분 농지연금의 장점들에 대해서만 지나치게 부각이 돼 있고 그 내용의 초점도 연금 가입에만 맞춰져 있기 때문에 나중에 상환할 대출 이자나 연금 채무 같은 꼭 알아야 할 정보들이 묻혀버리는 것 같아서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장점이라고 하는 것들도 어딘가 좀 억지스러운 면이 있고 자칫 그 부분들에 대해서 오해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기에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최대한 팩트에 근거를 두긴 했지만 아무래도 제 주관적인 견해가 개입이 안 될 수가 없기에 그냥 일단은 참고만 해주시고 냉철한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그럼 농지연금의 장점이라고 주장하는 내용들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망 시까지 평생 받을 수가 있어 안정적이다 라는 말인데요. 이건 종신형 연금에 대한 내용인데 종신형이 원래 그런 목적이 아닌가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딱히 할 말이 없어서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두 번째, 연금 수령인이 사망 시 배우자가 승계할 수 있다라는 내용인데 이건 장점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계약 내용이 불과하죠. 배우자가 좀 더 생존하는 기간만큼 연금 지급이 더 연장이 된다는 것인데 그냥 연금 신청 시 배우자 승계형으로 선택하는 계약 옵션입니다. 이걸 굳이 장점이라고 하기엔 좀 무리가 있는데요. 배우자가 더 오래 살아서 몇 살 이상부터는 무상으로 지급한다던가 아니면 그때부터는 최소한 무이자로 지급을 한다던가 이래야 장점이 될 수 있는 것이지, 이 내용은 어차피 똑같은 조건으로 대출 기간만 더 연장이 되는 것이고 받는 만큼 나중에 갚아야 할 연금 채무도 그만큼 커질 뿐입니다. 결코 장점이 될 수는 없습니다. 세 번째는 농지연금을 받으면서도 담보로 제공한 그 농지를 작용하거나 임대할 수가 있어서 추가 소득을 얻을 수 있다 라는 것인데, 이 말은 이것과 똑같은 말입니다. 나한테 집이 한 채 있는데 은행에 근저당을 설정해주고 돈을 대출받았다. 그런데 은행에서 나보고 그 집에서 나가지 말라 하고 그냥 살 수 있게 해주더라. 이게 무슨 장점인가요? 주택담보대출을 받았다고 해서 집을 비워줘야 하나요? 마찬가지로 내 농지에 근저당을 설정을 해주고 내가 이자를 내면서 돈을 빌려 쓰고 있을 뿐인데, 그런 내 소유의 농지에서 그럼 작용을 해도 안 되고 임대를 줘도 안 되고 그냥 빈 땅으로 놔두라는 건가요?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이상한 논리입니다. 당연한 권리가 장점이 될 수는 없습니다. 네 번째, 다른 연금들과 중복해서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인데, 이 말도 앞의 내용처럼 농지연금을 담보대출로서 생각하면 당연한 것이지 장점은 아닙니다. 연금에 가입하기 위한 몇 가지 가입 조건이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연금에 가입했다고 특별히 무슨 특혜를 받는 건 아닙니다. 네 번째, 정부 예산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안정적이다 라는 내용인데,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게 내가 어디에 돈을 투자한 것도 아니고 또 적금이나 예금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근저당을 설정하고 대출을 받는 것인데 정부 예산으로 운영하니까 안정적이라는 말은 이 시스템에는 적용이 안 됩니다. 누가 운영하든지 간에 예산이 바닥나서 연금을 못 주게 됐다면 그냥 근저당을 해지하면 그뿐이지, 그렇게 되면 아쉬운 쪽은 빌려준 쪽이지 받은 쪽이 될 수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 연금 채무 상환 시 농지를 처분하고 남은 돈은 돌려주고 부족분은 청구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인데요. 특히 부족분은 청구하지 않는다라는 이 부분이 농지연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모두들 하나같이 입을 모아 극찬을 하는 대목인데요. 글쎄요, 그런 경우가 과연 얼마나 일어날 수 있을까요? 연금을 가입하고 나면 그 시점부터 매달 연금을 수령하고 그리고 계약이 종료되면 연금 채무를 상환해야 하는 이런 절차를 밟게 됩니다. 여기서 연금 채무란 가입자가 계약 기간 동안 수령한 연금 총액과 그에 대한 이자의 합계 금액인데요. 이율은 월복리 이자로 연 2.5%가 됩니다. 말하자면 가입자는 그동안 농지를 담보로 이 돈을 빌려 쓴 것이죠. 따라서 상환하는 시점에 연금 채무액이 농지 가격보다 더 커야지만이 가입자가 그만큼 수익이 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통계상 현실적으로는 그건 정말 힘듭니다. 예를 들어서 앞으로의 연평균 지가 상승률을 보수적으로 3%만 잡아도 25년 후가 되는 시점에서는 농지 가격이 지금의 2배가 됩니다. 지가는 1년에 한 번 조정이 되니까 예금식 연복리로 이율을 적용하면 3억짜리 농지가 25년 후에는 약 6억 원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농지연금의 경우 25년 후에 연금 채무는 얼마나 될까요? 평가액이 3억짜리 농지를 가지고 65세에 종신정액형, 배우자 비승계형으로 연금에 가입을 하면 월 수령액은 112만 6,800원이 되는데요. 이 금액을 사망할 때까지 매월 25년 동안 받는다고 가정을 한다면 그때까지의 연금 채무액은 연 2.5%의 적금식 월복리 이율이 적용이 돼서 총 약 4억 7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똑같이 25년이 흐른 후에 농지 가격은 6억 원이 되고 연금 채무액은 4억 7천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가입자의 상속인은 이 연금 채무를 상환하고 근저당을 삭제하든지 아니면 농지를 팔아서 채무에 먼저 충당을 하고 남은 금액을 돌려받게 되겠죠.
연금 채무액이 농지 가격보다 작다면 그냥 에누리 없이 다 갚아야 하는 대출 원리금일 뿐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농지를 처분하고 나서 남는 돈을 돌려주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일 것이고, 이것도 당연한 것이지 장점은 아니고요. 그리고 부족분을 청구하지 않는 경우는 현실과 동떨어진 실현되기 어려운 내용입니다. 여섯 번째, 농지연금 지킴이 통장을 이용하면 월 185만원까지는 압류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원래 급여나 연금을 받는 통장은 최저 생계비까지 압류가 불가능합니다. 이 통장도 그런 의미에서는 매우 안전하다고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채권자가 채무자를 상대로 채권을 회수하려고 한다면 잔고를 모르는 통장보다는 내용이 확실한 부동산에 먼저 압류나 가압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강제경매를 통해서 채권을 회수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채무자가 자기 명의의 농지를 소유하고 있다면 이런 경우 부동산을 놔두고 통장에만 압류하는 그런 채권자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장점이라고 주장하는 이 내용도 전혀 설득력이 없습니다. 이상 농지연금의 장점이라고 하는 몇 가지 내용에 대해서 다른 의견을 제시해 봤습니다. 애초에 농지연금이란 제도를 만든 취지는 고령 농업인들의 안정적인 노후생활을 위한 대비 차원에서 생활비 개념으로 매달 연금을 지급하자는 게 목적이었지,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거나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만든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좋은 정책의 취지가 어떤 투자나 수익의 수단으로 변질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농지연금은 그냥 농지연금 자체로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농지연금의 장점은 그냥 평범한 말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건 바로 농지를 팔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평생 농사를 짓던 사람이 한 달에 당장 1, 200만 원씩 필요한 상황이 왔다고 해서 가지고 있던 농지를 당장 처분하기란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일단 농지를 팔지 않아도 되고 비교적 저렴한 이자가 붙는 이 농지연금만으로도 어느 정도 생활이 유지가 되고 노후가 보장이 된다면 그게 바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농지를 담보로 제2금융권에서 융자를 받고 계신 분들은 일시 인출형 연금을 이용하는 방법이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농지는 환금성 문제 때문에 1금융에서는 거의 대출을 꺼려하죠. 그래서 2금융을 많이들 이용하고 계신데 지금 이 금융권의 농지담보대출 이자는 5%대 후반에서 6%대 초반인데요. 이에 비해서 농지연금은 고정금리로 2.5%니까 그거의 절반 수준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금리의 대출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면 그 대출금을 갚는 조건으로 농지가액의 30% 이내에서 먼저 일시불로 받을 수 있는 일시 인출형 같은 연금도 있다고 하니까 이를 적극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한 농지 가입이 6억 원 이하라면 가입기간 중에는 재산세가 전액 감면된다고 하니까 이 또한 농지연금만의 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농지연금이 시행된 지 이제 12년이 지났습니다. 다행히 해마다 가입이 조금씩 늘어가고 있다고는 하지만 가입률은 여전히 낮고 계약 해지율도 아직 30% 안팎이라고 합니다. 아직 갈 길은 멀지만 그래도 농지연금 자체가 농업인들의 안정적인 노후를 대비하는 좋은 의미로 만들어졌기에 앞으로 농업인들에게는 정말로 꼭 필요한 연금이 될 수 있도록 좀 더 현실적이고 합리적으로 개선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우리 농가에 이 농지연금이 뿌리를 내리고 정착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농지정보 채널 파머스랜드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